저희는 지난밤 Lower Calf Creek Falls Trail을 마치고 비엘엠 이백인 Hole in the Rock Road를 따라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지 못한 채 차량 라이트에 의존하여 오십 마일 이상을 운전하여 저녁 열 시경 Reflection Canyon Trailhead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곳 주차장에서 저희 부부는 일 박을 한 후 새벽 다섯 시경 간단하게 라면을 끓여 먹고 해 뜨기 전 trail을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여섯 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이고요. 저희 차까지 이곳에는 네 차가 있습니다. 아, 저희 차는 저쪽 뒤쪽에 햇볕이 뜨는 쪽에 있고요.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높은 산이 있습니다. 이쪽을 향해서 처음에 시작하시면 돼요. 다음부터는 그래도 꽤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기 때문에 자국이 있습니다. 어쨌든 처음에 시작할 때가 좀 힘들기 때문에 항상 요 커다란 암석을 보고 걸어가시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 삼성 폰이 좋아서 환하게 보여서 그렇지 지금 그다지 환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힘듭니다. 거대한 암석을 보고 계속 걸어가시다 보면 지금 여기 바닥은 이렇게 돌로 되어 있거든요. 흙이 아니고 이 주위가 다 이렇습니다. 이게 돌산이라서 뭐 미끄럽거나 그렇진 않은데 오, 힘들긴 합니다. 이 거대한 암석 덩어리 옆쪽으로 계속 길을 모르시면 오시면 된다는 거. 여기까지 위쪽으로 올라왔는데 이제는 돛산 부분 마지막쯤에서는 내려가야 된다고 하네요, 아래로. 그래서 아마 저쪽 위쪽을 길을 따라서 쭉 가는 것 같습니다.
There is no river that runs wide as your goodness. There is no mountain that stands tall as your faithfulness.
There is no river that runs wide as your goodness. There is no mountain that stands tall as your faithfulness. And there's nothing else I'll ever need. All of my days, your mercy following me. There is nothing else I'll ever need. All of my days, your mercy following me. Father, you never delay in keeping a promise. There is no wonderful thing that you have withheld from us. Father, you never delay in keeping a promise. There is no wonderful thing that you have withheld from us. You've never been wrong. You've never been wrong.
이 자리가 저희한테는 정확하게 칠 킬로미터입니다. 오늘 이게 편도로 십이 킬로미터 해서 이십사 킬로미터가 조금 넘기 때문에 이제 반을 조금 넘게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주위는 어, 이뻐요. 근데 이제 사막 날씨라서 어쨌든 아직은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여덟 시? 조금 넘은 시간인 것 같은데 굉장히 덥기 시작합니다. 벌써. 지금 저쪽을 지나쳐서 보니까 이곳은 거의 평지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걸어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까는 골짜기 골짜기를 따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왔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거리 같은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이곳은 그냥 거의 평지다시피 해서 훨씬 더 속도가 빨라질 것 같습니다.
거의 지금 이제 구 킬로미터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쪽은 이렇게 모래로 되어 있어서 조금 걷기가 힘듭니다. 제 남편이 저쪽에 누워있는 사람이 보이는 걸 보니까 거의 다 온 것 같다고는 해요. 근데 가깝게 보여도 절대 가깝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그래도 삼 킬로미터는 걸어가야 됩니다. 지금 저쪽에서 와서 이쪽으로 건너오기는 했는데 돌산으로 되면서부터는 길이 지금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강 이렇게 생긴 곳을 쫓아서 지금 가보고 있는 중인데 맞는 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특별한 표시가 없어서 아, 이쪽이 맞는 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 남편이 이쪽으로 오라고 하니까 지금 이런 돌이 있는 곳 사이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길인가? 이 황량한 길을 지나가고 나면 언젠간 도착을 하겠죠. 여기까지 와서는 저쪽 예, 앞쪽에 이렇게 생긴 돌산 쪽으로 향해서 지금 저쪽 제 남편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맞게 갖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뭐 돌멩이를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 보니까 맞게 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쪽이 돌이 정말 울퉁불퉁해서 다니기가 쉬운 곳은 아니에요. 이곳이 보는 view는 정말 멋집니다. 아직 도착하기 전이지만 지금 현재의 view가 이렇습니다. 저쪽 왼쪽 어딘 것 같은데 이쪽으로는, 이 밑으로는 내려가는 길이 없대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쪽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돌산에 도착해서 좀 길이 헷갈리거든요. 잘 모르시겠다 싶으면 저쪽 뒤쪽으로 설산이 있습니다. 그 설산 쪽을 바라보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산이 저쪽에 있고요. 지금 제 남편이 이 밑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거든요. 설산 왼쪽으로 향해서. 아, 근데 정말 아, 광활하긴 광활합니다. 음. 아, 저쪽 완전히 무슨 비행 접시처럼 아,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제 남편이 잘 찾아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까지 근처에 와가지고 찾기 힘들 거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찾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아, 완전 빨래판 모양의 이 지형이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어, 저쪽으로 사람들이 지나가는데요. 와, 여기 모기가 얼마나 많을까요? 오, 그리고 여기 구멍이 하나가 잘 뚫려 있네요. 저쪽으로 보면은 좀 깊숙하게 파여 있는 게 보이는 것 같은 게 쭉 근처가 아닐까 싶습니다. 확실히 설산 바로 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저쪽 설산 밑으로 깊숙하게 파여져 있는 그쯤이라고 합니다. 혹시 이곳을 찾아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어쨌든 보통은 다 트레일 내비게이션을 다 갖고 오시겠지만 혹시라도 뭐 갑작스럽게 핸드폰이 망가졌다든가 그래서 못 쓰게 될 경우도 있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일정을 포기할 수는 없으니 오시긴 해야 되고, 그럴 때는 저쪽 설산을 바라보면서 이런 길로 쭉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남편이 저쪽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찾기가 쉽지 않네요, 여기가. 다른 trail은 trail 길이 있기 때문에 그냥 쭉 쫓아가면 되는데, 여기도 물론 trail 길이 있긴 하지만 처음에는 있었는데 이런 돌산에는 사람들이 지나간 흔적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정말 찾기가 힘듭니다. 그나마 저희도 내비게이션을 다 다운 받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좀 쉽게 찾는다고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여기 오니까 또 그렇지도 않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한두 개씩 돌멩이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보면 그쪽을 쫓아서 가다 보면은 나오겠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저쪽 설산이 있고요. 지금 이쪽에 조그만 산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런 산이 또 있고요. 그 사이로 이렇게 제 남편이 걸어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쪽으로 가시면 돼요. 와, 이쪽이 오면 다 오는 줄 알았는데 또 그것도 아니래요. 아, 왜 이렇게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아이고, 힘들어. 제가 항상 오자고 해놓고 제가 항상 후회합니다. 하지만 항상 끝까지 가야 되는 건 있어요. 제 남편 혼자였으면 벌써 도착하고 다 남았을 텐데 절 기다려주느라 하염이 없습니다. 아, 아무리 높낮이가 있다고 해도 그렇지 이렇게까지 높낮이 있게 갈 줄은 몰랐네요. 저쪽 산 사이로 가는 것 같은데, 어휴, 아이고, 그래도 날씨가 바람이 불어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지금 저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제가 저기를 어떻게 내려갈 수 있을라나? 어휴, 됐다. 네. 워낙은 저 위쪽으로 건너가 볼까 했는데 저쪽 너무 위험해서 밑으로 내려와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길이 참 이 킬로미터면 굉장히 짧은 길인데 정말 이게 up and down up and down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절대 아, 이 마지막 정말 이 돌산 구간은 절대 쉽지가 않네요. 아, 멋있는 거 한번 보자면 이렇게 힘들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아, 저쪽인 것 같은데 시퍼렇게 보이는 거 보니까 아, 또다시 제 남편은 저쪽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쪽 길이 이렇습니다. 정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맞는 길인지도 모르고 드디어 보이기 시작하는가 봅니다. 제 남편이 소리를 방금 질렀거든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께 얼마나 멋있는 곳을 보기 위해 지금 이렇게 먼 곳을 걸어왔는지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남편이 소리 지를만 하네요. 아, 멋있죠? 근데 여기가 우리가 찾던 그곳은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아, 저쪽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파워로가 지금 보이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정말 물도 파랗고, 근데 정말 보시면 안타까운 게 제가 이십칠 년 전쯤에 이곳에 와서 파워로에서 보트를 탔을 때는 물이 되게 높았거든요. 지금 보시면 물 수위가 엄청 낮아진 게 보이실 겁니다. 정말 제가 볼 때는 한 해 한 해가 틀린 것 같아요. 이 년 전에 와서 파워로에서 보트를 탔을 때도 굉장히 수위가 적어졌다는 걸 느꼈는데 요번에 또 느끼겠습니다. 그걸. 이 바닥이 어떤지 느끼시겠죠? 아, 정말 그나마 미끄럽지 않으니 다행이지. 이 미끄러운 상태에서 이런 곳을 계속 걷는다고 생각하면 와, 끔찍할 것 같습니다. 전 최소한 up and down을 좀 덜 하기 위해서 될 수 있으면 아래쪽으로. 제 남편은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정신이 없는데 저는 제 체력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아, 어떤 모습일까? 아, 이쪽이 아니라 저쪽이랍니다. 세상에. 뭐 이렇게 가도 가도 어쨌든 이쁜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아, 멋있죠? 아, 이쪽은 돌산에 가려서 보이지는 않네요.
드디어 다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원했던 그 Reflection Canyon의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모습입니다. 아, 이 모습을 보기 위해서 제가 얼마나 많이, 지금 네 시간 이상 걸려서 이곳에 도착을 했네요. 아, 정말 예전부터 꿈꿔왔던 곳이거든요. 이곳에 오고 싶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 저희는 지금 어, 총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갈 때 네 시간 걸렸고 지금 올 때 네 시간 걸려서 총 여덟 시간, 그리고 또 거기서 뭐 먹고 드론 날리고 그래서 거의 아홉 시간에 걸친 트레일을 하고 이제 힘들게 돌아왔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하지만 힘든 만큼 아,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워낙 좋은 걸 보려면 고생을 좀 해야 멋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마지막은 지난밤 너무 늦게 도착해서 보여드리지 못한 이곳 비포장도로의 모습을 보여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